한국에선 구할 수 없는 한정판 라부부가 있다고? 안녕하세요, 라친놈입니다. 제가 작년부터 라부부에 미쳐가지고 마카롱 시리즈, 같이 놀자 시리즈, 그리고 하이라이트 시리즈까지 모두 다 모았는데요. 심지어 시크릿까지, 그리고 또 체크메이트 에디션, 할로윈 에디션, 요건 무슨 에디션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라색 라부부, 마지막으로 이 귀요미까지 다 모았는데요. 그런데 우연히 릴스를 보다가 한정판 라부부가 있다고 해서 짜잔! 구해왔다! 요거 바로 언박싱! 오픈! 짜잔! 아, 너무 귀엽잖아! 어? 근데 조금 큰 것 같은데? 뭔가 이 꼬리 부분이 조금 더 큰 것 같은 느낌? 두께도 조금 다르고요. 왕 크니까 왕 귀엽다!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 번만 요거 바로 언박싱! 아니 사실 홍콩 여행 중에 저희 사촌동생이 이게 라부부야? 라고 물어봐가지고 어 요거 좀 구해와 달라, 요거 얼마냐 물어봤는데 심지어 그때 가격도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. 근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못 구해왔는데 우리 크림에는 없는 게 없다지? 이게 싱가포르에서만 있는 한정판 라부부인데 싱가포르 여행 가는 친구들 보면은 딱 여기 앞에서 사진 찍잖아요. 이 싱가포르에 있는 머라이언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라부부다. 자세히 보시면 여기 부분에 아 가슴팍에 진주알이 두 알 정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심지어 다리가 있는 애가 아니라 꼬리로 있어가지고 뭔가 인어공주 같은 느낌까지. 아, 너무 귀엽잖아. 저처럼 라부부에 푹 빠져 계신 분들 이 싱가포르 한정판 라부부까지 한번 추천드리면서 까뜨.